최근 해외여행을 한 적이 없고 기존 확진자와 접촉도 없던 것으로 확인됐으며 어제 양성 판정을 받은 83세 여성은 은평 성모병원이 서울시에 전달한 최초 접촉자 명단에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은평구는 확인되지 않은 감염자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환자와 방문객을 대상으로 일괄 문자를 보냈습니다.
올해 보드 탔어?
아, 저 올해는 한 번도 안 갔습니다. 예.
아예 한 번도 안 갔어?
네, 맞습니다.
어.
예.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올해는
충청도와 남부지방에 내리는 비는 밤에 대부분
좀 기회도 안 나고 막 그래가지고요.
오늘의 최고 기온은 서울 6도, 인천 7도로 예상됩니다.
네.
서울 현재 기온은 4.5도, 습도는 60%입니다. 7시 뉴스를 마칩니다. 손동현.
전체적으로 여자친구가 이렇게 막 그 친구를 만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는 친구를?
그러니까 막 그 뭐 따로 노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따로 노는 거 안 좋아한다고?
네, 뭐 무조건 약간 좀 자기랑 같이 해야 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요.
어.
예.
벌써 그러면 어떡해? 결혼하고 나서 그래도
네.
진짜 힘든데.
근데 약간 좀 그 나중에는 막 딴 데 못 나가고 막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완전히 박차살 것 같다고? 너 오래 살 거야.
네?
오래 살 거라고.
아,
아, 그쪽에서 치려고?
예, 저게 그 마우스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아, 그래? 네. 3월 1일 날 용평 가기로 했거든.
아, 네.
어.
용평이요?
스키장.
아, 예, 예. 아, 네.
여기는 비 오는데 거긴 눈 오는 데서.
아, 네. 아, 그 매번 같이 가시는 분들이랑 가시는 거죠.
음.
예.
1분 교통정보입니다. 아침 일찍 정체가 시작된 곳은 서울시내 동부간선도로와 서부간선도로입니다. 현재 동부간선도로 성수대교 쪽 노원교에서 월계 1교까지나 월릉교에서 성수분기점까지 속도 만나고요. 그리고
고속도로는 성산대교 쪽으로 신정교 이전부터 양평교까지 막히고 있습니다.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는 아직까지 서쪽으로 공항이나 일산 쪽은 괜찮은데 강동 쪽으로는 둘 다 막힙니다. 올림픽대로는 방화대교에서 성산대교, 그리고 강변북로는 행주대교 부근과 가양대교에서 서강대교까지 시속 20km 안팎의 속도입니다.
필름인데.
고속도로에서도 정체가 여기저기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청주 휴게소 부근에서는 화물차에 불이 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3차로 쪽에서 끄는 작업 또 사고 수습 작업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이후로 서울 쪽으로는 양재부터 서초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금천 부근도 정체입니다. 1분 교통정보였습니다.
이어서 김어준의 뉴스공장 일부가 방송됩니다. TBS FM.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본부장께서 지금 컨트롤타워 수장으로서 좀 몸 상태는 좀 어떠신지, 내부 구성원들은 체력적으로 좀 이렇게 버텨나갈 수 있는지 좀 여쭙고요.
저희 그 방역대책본부의 직원들이 업무의 부담이 크기는 하지만 잘 견디고 잘 진행하고 있다. 그 정도 답변 드리겠습니다.
건강은 어떠냐는 기자의 질문에 대한 질병본부의 정은경 본부장의 짧은 답변이었습니다. 질병본부를 비롯한 보건당국 모든 공무원들과 개인 병원을 닫고 대구로 달려간 이름 모를 의료진들, 몸과 마음이 다 지쳐있을 그들에게 우리 모두의 마음을 담아서 드립니다.
잘 맞은 것 같아서 내가
아니요, 안 좋은 거였어요.
마지막에 약간 좀.
내가 만약 괴로울
오, 소리 좋은데? 예, 예, 소리 잘 나는.
160?
아, 70.
야,
<laughs> 되게 방금 가볍게 쳤더니.
정타 맞은 거지.
네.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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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너의 기쁨이야. TBS에?
빌밀입니다.
네. 그런 분들 꽤 있을 것 같은데, 예, 질병본부의 두 차례 브리핑 굉장히 드라이합니다.
네.
예, 드라이하고 담담한데 너무 담담해서 가끔 울컥하게 하는 그런 지점이 있어요. 예. 모든 관계자들하고 그리고 대구에 달려간 이름을 알 수가 없죠, 우리가. 예. 의사분들에게 다 감사드리고 보건소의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 그냥 입에 바른 소리가 아니라 그런 마음이 하루에 한 번 들려고.
참 고맙다는 생각. 이 우리 방역당국은 인류 이 감염사에서 한 번도 성공하지 못한 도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이런 정도로 전파력이 있는 감염병은 어떤 시점에는 누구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대유행을 거치고 결국 토착화해서 계절 질병이 되는 수순을 밟게 됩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네.
신종플루 때 12년 전에 우리나라에서만 70만 명 이상이 감염되고 200명대가 사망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계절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 방역당국은 단 한 사람의 확진자까지 다 찾아야겠다 이런 자세거든요, 실제로. 그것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확진자를 찾아내고 있어요. 이것은 다른 나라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다른 나라는 여기저기서 나오는 확진자들의 숫자가 늘어나는 거라면 우리 방역당국과 지자체는 신천지 명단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찾아내는 겁니다.
찾아낸 거죠. 네.
찾아내서 확인하는 거예요. 이건 다른 나라하고는 완전히 다른 양상이고, 그래서 뉴욕타임즈 같은 곳에서는 한국이 만약에 이 도전에 성공한다면 세계의 모범 사례가 될 것이라고. 왜냐하면 인류사에서 이런 시도는 있어 본 적도 없고, 성공한 적도 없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선에 있는 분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그만큼 우리가 적극적으로 찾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네, 해외에서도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다른 나라하고 완전히 양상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이탈리아도 지금 사망자가 7명인가요?
오늘 되게 일정하신 것 같아요. 어? 오늘? 예.
급속하게 늘어가는데, 그렇다는 것은 우리나라 사망자는 소위 청도병원이라는 곳에서
방향이. 컴퓨터를 못 맞춘 방향이 계속
네.
거기서 70% 가까이 나오고 있는데, 다른 나라는 그렇지가 않아요.
일정해가지고.
거기는 감염 경로를 전혀 모릅니다. 그냥 산발적으로 여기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우리 감염자 숫자가 빠르게 느는 것, 이제 2,000명도 넘어가고 이대로 가자면 3,000명 넘어갈 것 같아요. 그것은 방역당국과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다 찾아내고 있는 것이다.
맞습니다.
완전히 차원이 다른 양상입니다.
지금 중대동에서 한 명 발견됐잖아.
자, 그런 점을 염두에 두시고,
아, 코로나요? 예, 맞습니다. 예.
대구에서 좀 폭증을 하고 있잖아요, 확진자가.
바로 옆에 오니까 불안해.
신천지 교인부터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네, 중대동은 그래도 나름 그 청정 지역이었었는데요.
대구 경북은 결국 여기만 2,000명, 3,000명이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신도 중 유증상자에 대한 검사 결과 이
저희도 지금 재택근무 중이거든요.
아, 재택근무를 시켰어?
82%로 확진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결과를 궁금해했어요.
네, 그 회사에서 그 이번 주부터 그 아예 재택근무 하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대구 신천지 교회 신도가
그래서 저 교육시켜?
네.
9,000명대인데 이제 제 숫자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다른 회사들은 인터넷으로 교육시킨다던데.
이제는 9,000명대인데 이분들 중에
저희는 그런 거는 안 해요.
그럼 편하네.
내가 증상이 있다, 전화 조사 결과 하는 분들이 한 1,300명입니다.
이게 그래서 자료 막 보내라고 막.
자료, 뭔 자료를 보내?
<laughs> 네, 맞습니다.
그 1,300명의 결과가 다 나온 건 아니고 그중에 1,000여 명의 결과가 나왔는데
예, 아, 그냥 뭐 저희 주요 품목 뭐, 뭐 현황이랑 뭐 그런 거 갑자기 보내라고 막 그러시고 그러더라고요.
어, 뭔가 못 놀도록 뭔가 시키긴 하네.
그중에 833명, 82%가 넘는 분들이
예, 맞습니다.
그게 교육이지 뭐.
확진됐어요. 엄청난 비율이죠. 예, 저는 사실 이 숫자 보고 이거 충격적이다.
다 교육이 난 거 같습니다.
어디 자기들 시험도 보고 간대?
물론
아, 시험을요?
대구
음.
아,
신천지교회 신도분들이 감염이 많이 됐을 것
<laughs> 저희가 낫네요.
공부 시키고 나서 그 다음 시험도 봐서.
같다 우려됐지만 82%가 넘습니다. 이것도 1차만. 예.
네, 전부 다 한 것도 아니고요.
여기서만 그냥 대구 신천지 교회에서만 이런 추세로 가자면 1,000명, 2,000명이 나올 정도인데,
아, 그래서 저도 막 지난주 금요일인가 그때 막 은평성모병원에서 막
음,
그런데 이런 숫자는
나왔잖아요.
음.
근데 저도 거기 근처 은평구 담당하는데 거의 바로
적극적으로 찾아낸 거예요. 예.
아, 은평도 담당이야?
근처에
마포만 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러니 더더욱 저는 신천지 교단에
예, 마포 은평이랑 이제 도봉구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여전히 특단의 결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왜냐하면 계속 나오고 있는 뉴스는
약간 좀 불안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도 은평구 별로 안 나왔어요.
그렇고,
네.
용병 그러고 있는데, 처음 확진자가 어디서 걸린 건지
신천지 교단 측에서 공개한 명단에 포함되지 않는 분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경기도 과천에 있는 그 교인들 숙소에서 집단 생활을 하던 신도 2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신천지가 공개한 명단에 역시 포함되어 있지 않았던 것으로 나타났고,
네, 그거는 막 환자분이 그냥 그 병원 갔었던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그 전 동선이 다 안 나왔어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송 요원이 제일 먼저 걸렸거든.
네.
예배를 참석한 분들이 아니라 이 포교의 대상인
근데 그 사람 어디서 걸렸어 이런 얘기는 안 나온 것 같아.
네.
교육생들이었던 거예요.
네.
이런 우려가 많이 있었죠. 정식 교인으로 등록돼 있지 않더라도 포교의 대상이 된 분들, 그분들도 확진되지 않을까 했는데 명단에 없던 분들인데 경기도에서 대단히 공격적으로 지금 전수조사하고 있기 때문에 포교의 대상이 됐던 교육생들
그래가지고 이번 주 월요일까지만 해도 그냥 조심히 다녀라 이랬는데
음,
2명인데 2명 나온 겁니다.
갑자기 월요일 오후에 재택근무 하라고 막
이 케이스는.
음.
그래가지고
대구에서는 또 소재 파악이 되지 않던 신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대구 수성경찰서
그래서 재택근무 하니까 약간 좀 약간 저는 돌아다녀야 되나 봐요. 약간 조심조심
어, 답답해.
지능팀 소속 수사관이 이틀간 잠복 근무를 했는데 그 결과 이제 집 안에 있는 것을 확인하고 또 폰이 꺼져 있는 상태인 것을 파악했습니다.
<laughs> 되게 답답한 느낌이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계속 산책 다녔었어요.
주소와 연락처도 확보했는데 연락이 안 되는
<laughs>
네.
겁니다. 그래서 경찰팀이 흔히 말하는 잠복 근무를 이틀간 한 거예요.
우리는 쉴 수도 없고,
이틀 동안 불이 꺼져 있다가
아, 예.
제발
잠시 불이
예.
확진자만 오지 말아라.
켜졌는데
네, 약간
바라고 있지.
문을 두드리자 사람이 있었던 겁니다.
예.
네, 대답도 하고요.
예, 그러니까 이분들 두려워서 그렇겠죠. 근데 집 전화하고 집 전화를 뽑아놓고 휴대전화를 가족들이 다 끊어놨어요. 찾을 수가 없으니까 잠복 근무를 해서 찾아낸 거죠. 그리고 이분들은 확진됐습니다. 이렇게 숨거나 명단을 제대로 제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도 도봉구는 아직까지는 없네요.
아직 도봉구는 없는데,
네.
찾아봤더니 찾을 때마다 확진되는 경우가 계속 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과천에서는 과천 신천지교회에 참석한 신도 절반인 215명이 또 증상이 있는 것으로 현재 파악이 됐습니다.
이제 대구 경우하고 비교해 본다면 200명 중에 80%, 160명 정도가 확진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물론 뭐 경우가 좀씩 다르긴 하지만 예배 형태는 다 비슷하다고 하니까 마루에 앉아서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수조사에 반드시 중요해야 된다. 교단 측에서 아직도 여전히 예를 들면 지금 현재 대형교회 중심에 부산 온천교회도 그렇고 소위 그 클러스터, 지금 대구 신천지 교회는 초대형 클러스터인 것이고 클러스터라고
거리가 잘 나가는데? 네? 거리가 잘 나가.
아, 오늘요?
부르더군요. 이 WHO에서는.
여기가 조금 <laughs> 센서가 조금
그런 소규모 클러스터들이 교회 중심으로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가운데 또 이번 주말에도 대형교회 중심으로 예배를 강행하는 곳들이 많다고 합니다.
더 눈 맞고 있다는 생각 들고 있는데 이상해 센서가.
프로 모드를 안 하고 일반 모드로 한 거 아니야?
10만 명 이상 신도를 가지고 있는 곳들이 많은데 여의도 순복음교회나 사랑의 교회, 광림교회,
그 투어 프로 좀
그러면 붙여져
충현교회, 연세중앙교회, 임마누엘교회 등등 많습니다.
파워가 약해 전부 다.
예, 10,000명 이상의 대형교회들 한 열 몇 군데 있는 줄 아는데 지금 소망교회하고 명성교회 확진자가 나온 교회를 제외하고는 한두 군데가 자체적으로 온라인 예배를 전환하고 여전히 그냥 예배를 봅니다.
네.
그게 지금 불교계하고 천주교하고 차이인 것 같아요. 아마 불교계나 천주교는 뭐랄까요, 그 중앙 컨트롤이 강하고 교회는 그렇지 않은 면이 강하죠. 예. 그러다 보니 그런 점도 있는데 아마 예배를 거른다는 것이 질병에
근데 예배를 걸으면은
네.
굴복하는 걸로 받아들일지도
환불이 안 들어오잖아.
네, 맞습니다.
모르겠습니다. 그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돈을 못 버는데
근데 지금 그런 차원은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들은 근데 천주교나 이런 데들은 뭐
예. 신천지 교인들도
뭐 헌금을 엄청 종교는 그렇진 않지.
예, 천주교는 1,000원만 내면 된다고 해서 천주교.
그분들이 피해자인 건 맞아요. 이 질병에. 만약에 그분들만 감염됐다면
<laughs>
아, 그래서.